자, 그래서 village까지 끝냈고 이제는 아이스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이스는 역갈빙, 상어의 무덤, 리버스, 그리고 이게 이게 뭔지 모르겠네. 그리고 역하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하프부터 깨보도록 할게요. 십삼 초 구오. 오케이, 일단 연습해봐야지. 이게 초반에 어떻게 가려나 빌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나 이거? 아, 살짝 올라가서 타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아니, 이렇게 되면 망하는데? 그냥 원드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출구가 너무 빨라서 일 렙은 힘들 것 같다고? 그러니까 각을 한번 만들어내야 돼. 어? 왜 이번에 또 빠르 걸리냐? 너무 안쪽으로 떠서 그런가? 아, 이거 초반에 빌드 짜기가 좀 힘들겠다. 고난이던데 좀? 일 렙은 일단 이렇게 가야 되나 그냥? 일단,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봐. 이 렙을 아, 이러면 안 돼. 아니, 왜 자꾸 빠리 걸리는 거야 갑자기. 건너뛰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이렇게, 이게 최선이다 여기는. 자꾸 쓰고 여기서 두 개를 무조건 모아야 돼. 자꾸 쓰고. 아, 여기 라인이 생각보다 엄청 빡세다. 빌드는 점점 갖춰지고 있어. 그냥 계속 똑같이 이거 삼 렙 달리면 될 것 같아. 이렇게 가야 되나? 그냥 속도 좀 빼고? 이게 최선인가? 일 렙, 이 렙, 삼 렙 빌드가 다 똑같아. 이게, 이게 최선이야.
아! 오케이. 이사이칠. 이십사 초, 이십사 초, 이십사 초, 사십팔에 칠십이 맞잖아. 십이 초가 나오겠네, 십이 초가? 이 시드가 진짜 좋긴 하다, 확실히. 여기 이 시드가 좋네. 차가 한번 덜, 오! 그러니까 저기가 뭔가 풀 탄력으로 가기가 되게 애매하다. 여기가. 와, 이거 스무스 했는데? 아니, 씨. 오케이, good. 착지. 오케이. 아, 베타는 좀 느리다. 아! 여기서 차라리 엄청 깊게 낸 다음에, 아, 이것도 애매한 말이야. 초반을 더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말이야. 살짝 지금 애매하단 말이지, 뭔가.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오른쪽 돌 때는 속도를 안 빼고 풀 탄력으로 와서 왼쪽 돌 때 속도 빼야겠네. 이거 미랩이 빠르다. 여기는 어쩔 수 없이 풀 탄력으로 가야 돼. 여기서 빼야 돼, 이렇게. 그래야 안쪽으로 들어가지더라. 그지? 이게 맞지? 와, 여기 탄력 지렸다. 과연? 십이, 십삼. Good! Good, good! 아, 이번에는 이 다음 맵인데, 이게 지금 이 사람이 핵인지는 아닌지 모르겠지만 되게 애매하게 기록을 찍어놨어. 근데 기록이 저게 핵이 아닌 것 같기도 해. 홍기로 찍어놓은 거 보니까. 그래서 일단은 십육 초 삼. 일단 한번 이것도 빌드를 짜볼게요. 초반에 점프 되겠는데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에? 이게 맞아요?
어? 이건 여기 빌드를 찾는 게, 여기를 어떻게 빨리 가냐. 오씨, 오씨, 뭐야 이거. 어, 이게 빨라 보이는데? 이거면은 차라리 여기서 그냥 미쳤다고 하나 모으면 되네. 모아지긴 하네. 그러니까 모아지긴 하는데 다음 라인이 되게 안 나오네. 근데 무조건 모으는 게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러면 느린 거잖아. 일단 베타 보자. 이십오 초. 요, 여기 원끌기네. 원끌기 존이네 저기. 어허. 아우, 여기가 좀 타이트하네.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이십오 초면은 잠깐만 키 계산. 칠십오 초면은 일 분 십오 초. 달리면 깨겠다. 어? 칠? 왜 기록들이 일 분 삼십 초대야? 뭐야? 근데 지금 잘못 계산을 하고 있나? 어? 버그였네, 버그였네. 처음에 솔직히 어려운데 그냥 방광제로 쳐야겠어. 그냥 이렇게. 어? 여기가 있네. 저기 딱 가볍게 지나가시는 곳이 있네. 아, 최대한 위에서 이렇게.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빌드 찾았다. 그리고 아까 보니까 여기가 딱 그 있더라고. 여기, 여기, 여기 이 발판. 이거 안 밟히는 발판을 빡세게 타면 될 듯. 딱 이 사이. 오케이. 이렇게 가 일단은. 근데 이렇게만 가도 깨질 듯? 와, 씨. 저기가 좀 별로다. 음, 안 밟는 라인이 개빡이네 여기가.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이게 그나마 최대한 빨라. 지렸다. 이렇게 가야 돼 저기는.
저 사이 가는 게 완전 개빡이야. 그러니까 그나마 마지막 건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 이 사이로 갔다가 이 씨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가야 된다 저기는. 근데 이렇게 이렇게 가도 깨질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닌가? 벌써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차네 여기는. 여기서 빨리 자리 잡고 빨리 넣은 다음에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가. 십오 초 구. 오케이, 바로 깼죠?